이천팔 년 그 사회 고급 문제 사십이 번 문제인데 여기는 이제 뭡니까? 어, 산미 증식계획과 관련된 그런 문제군요. 그래 안 그래? 왜냐하면 이제 일본으로 반출된 양, 또 조선 일 인당 쌀 소비량, 그죠? 또 일본인 일 인당 소비량, 이렇게 해서 미곡 쌀 소비량이 이렇게 나왔어요. 생산고가 점점점 늘어납니다. 생산이 늘고 있었죠. 갈수록. 그래 안 그래? 그 다음에 일본으로 반출된 양도 이천구백십, 그러니까 이백구십일만 석에서 오백사십이만 육천 석으로 늘어납니다. 알겠어요? 조선 일 인당 쌀 소비량은 영 점 칠이이사 석에서 영 점 사오니까 줄죠, 오히려. 왜? 일본으로 그만큼 많은 쌀을 빼려갔기 때문에. 알겠어요? 반면에 일본인 일 인당 쌀 소비량은 줄지 않습니다. 오히려 약간이나마 늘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시기에, 이 시기에 산미 증식계획이라는 팩트를 묻고 있어요. 산미 증식계획에서 우리나라에서 쌀을 빼내가다가 일본으로 수출해가기 위한, 빼내가기 위한 그런 산미 증식계획인데 천구백이십 년부터 천구백삼십사 년까지, 원래는 삼십오 년이었지만 삼십사 년에 중단했죠. 그죠? 당시 이제 이십구 년에 세계 경제 대공황이 일어나고 쌀값이 폭락하게 되고, 이 쌀값 폭락에 따른 일본 농민을 보호하기 위해서, 일본 농민 보호를 위해서 산미 증식계획이 중단됐습니다. 이 중단 사유를 가끔 묻기도 해요. 알겠어요? 중단 사유가 뭐 소작쟁이 때문에 중단되었다, 아니 다른 이유가 아니야. 일본 농민을 보호하기 위한 그런 목적에서. 알겠어요? 왜냐? 일본에서 쌀 가격이, 쌀값이 폭락했기 때문에 일본 농민 보호 목적으로 중단했다라는 점. 됐습니까? 자, 조선의 쌀 소비가 줄어들면서 잡곡 생산이 아니라 만주에서 수입했다고 이거 바꿔야 돼. 틀렸어요. 일본으로 쌀이 대량 반출되면서 조선인 대지주가 몰락했다. 천만의 말씀, 지주들은 예, 오히려 일본한테 쌀을 수출해가지고 큰 돈을 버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농민들만 착취당했죠. 지주는 괜찮았어요. 그 다음에 산미 증식계획 추진으로 소작농이 줄어들고 자영농이 늘었다. 반대로 얘기했죠. 소작농이 늡니다. 소작농이 늘고 자영농은 줄어든다. 생활이 어려워진 조선 농민들이 만주나 일본으로 이주하는 경우가 많아졌다. 그렇습니다. 이제 박경리의 소설 그 토지를 보면은 이때 개나리 보찜 싸가지고 소달구지 식구들 태우고 저 멀리 그 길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졌죠. 왜? 국내에서는 더 이상 수탈과 탄압에서 예, 배겨나기 힘들다. 이런 얘기예요. 천구백삼십 년대 초에 일본에 불어닥친 농업공황에 대처하기 위해서 산미 증식 계획을 강화했냐 중단했냐? 중단했다. 이거, 이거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 알겠죠? 그래서 난이도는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중쯤 됩니다. 이 사실만 알면 이 함정에 빠지진 않겠죠. 알겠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고요. 자료 해석과 함께 팩트를 묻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알겠죠?